안녕하세요. 김태형 목사입니다. 뚜벅뚜벅 메시지. 오늘은 요한계시록 열아홉 번째, 힘들다, 죽겠다 하지 말자. 요한계시록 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 절의 말씀 가지고 함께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다니엘 김 선교사님이 사역이 너무 힘들어 나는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하나 하는 생각이 떠나지 않을 때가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떤 사람이 찾아와 하나님이 선교사님에게 전하라는 말이 있어서 왔어요 하기에 혹 이단인가 조심스러웠지만 말해보라고 하였더니 기도하는데 주님께서 다니엘 김 선교사에 가서 말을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제발 힘들다는 말 좀 하지 말아라. 내가 더 힘들다 하였답니다. 그 말을 듣는데 한순간 멍하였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더랍니다. 이 정도가 힘들면 앞으로 어떻게 나와 함께 가려고 하느냐. 그 이후 어떤 상황에서도 힘들다는 말을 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요한계시록을 통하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도 힘들다, 죽겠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서는 사탄의 조종을 받은 짐승은 정치적, 경제적 권력을 장악하여 사람들의 이마나 오른손에 육백육십육 표를 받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 장인 십사 장에서는 이마에 하나님과 어린 양의 이름이 쓰인 하늘에 있는 십사만 사천 명의 성도가 등장합니다. 이처럼 요한계시록은 땅에서 일어난 일과 하늘의 광경을 교차하는, 하늘의 광경을 교차해서 보여주고 있어요. 그것은 교회와 성도가 이 땅에서 사탄의 공격을 받아 환난을 당하겠지만 결코 땅에서 일어난 일만 보지 말라. 하늘을 바라보라. 제발 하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요한을, 요한이 하늘을 보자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십사만 사천 명이 부르는 새 노래가 들렸어요. 그 소리가 얼마나 큰지 큰 물소리 같고 내성처럼 강하고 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은 오직 십사만 사천 명뿐이라고 했습니다. 이 십사만 사천의 수는 실제 십사만 사천 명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인 구원받은 모든 성도를 말하는 상징의 수를 말하는데요. 셀 수 없이 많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교회가, 교회만 다니면 누구나 십사만 사천에 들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은 음행하지 않고 정결을 지킨 자이고 어린 양이 가는 곳이면 어디든지 따라다니는 사람들이고 하나님과 어린 양들에게 드리는 첫 열매로 하나님의 소유된 자이고 이래서는 거짓말을 참을 수 없이 흠잡을 데가 없는, 거짓말을 찾을 수 없이 흠잡을 데가 없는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구원받은 자의 모습입니다. 그는 결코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아닙니다. 삶이 구별된 사람들이죠.
그 후에 천사들이 전하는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가 선포됩니다. 첫 번째 천사, 천사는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가 이르렀으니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께 영광을 돌려라 라고 했고요. 둘째 천사는 자기 음행으로 빚은 진노의 포도주를 모든 민족에게 마시게 한 큰 도시 바빌론이 무너졌다고 선포했습니다. 셋째 천사는 짐승의 표를 받고 그에게 절하는 자는 하나님의 진노의 포도주를 마실 것이라고 경고하면서 하나님의 계명과 예수를 믿는 믿음을 지키는 성도들에게는 인내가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 후에 추수 심판의 장면이 펼쳐지지요. 그런데 날선 낫을 들고 추수하는 자가 둘이 등장합니다. 하나는 흰 구름 위에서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날이 선 낫을 들고 앉아 계신 주님이십니다. 또 하나는 역시 날이 선 낫을 든 천사입니다. 천사가 주님께 외치죠. 십오 절. 낫을 대어 거두어 들이십시오. 땅에 있는 곡식이 무르익어서 거두어 드릴 때가 되었습니다. 그러자 구름 위에 앉은 분이 낫을 땅에 휘둘러서 땅에 있는 곡식을 거두어 드렸습니다. 이어 날이 선 낫을 가진 천사도 낫을 휘두르는데 익은 포도를 추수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큰 포도주를 만드는 술틀에 던져 넣었습니다. 그러자 그 틀이 밟히면서 엄청난 피가 흘러나와 온 땅에 퍼져나갔습니다. 피가 퍼져나간 넓이가 천육백 스타디온이라고 하였는데요. 이 길이는 이스라엘 남쪽에서부터 북쪽까지의 거리입니다. 한마디로 그 혹독한 심판이 온 세상에 임할 것이라는 의미죠. 우리는 이 말씀에서 하나님의 심판의 날에 두 부류의 사람이 나뉠 것으로, 두 부류의 사람으로 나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이 드신 낫에 의하여 거두어진 알곡 같은 사람, 또한 천사가 휘두른 낫에 의하여 거두어진 포도주 틀에서 버리지, 버려지고 밟히는 사람입니다. 알곡 신자는 고난을 당할지라도 주님을 배신하지 않는 성도이겠죠. 포도주 틀에 던져져 짓밟혀 으깨어진 사람은 짐승을 따르고 육육육 표를 받은 사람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알곡과 진노의 포도주 사이에 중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만약 자신이 알곡 성도라는 자신이 없다면 속히 회개하고 돌이켜야 합니다. 주님께서 요한계시록 십사 장에서 주시는 메시지는 이 세상에서 당하는 고난보다 비교할 수 없이 무서운 것이 세상과 타협하고 적당히 죄짓고 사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들이 겪을 심판은 너무나 두려운 것이기 때문이죠. 십일 절. 그들에게 고통을 주는 불과 유황의 연기가 그 구덩이에서 영원히 올라올 것이며 그 짐승과 짐승 우상에게 절하는 자들과 또 그 이름에 표를 받는 자는 누구든지 밤에도 낮에도 휴식을 얻지 못할 것이다. 그러시면서 주님은 고난을 당하다가 순교한 자들이 복됨을 선포하시죠. 십삼 절. 기록하여라. 이제부터 주님 안에서 죽는 사람들은 복이 있다. 그래서 성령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그들은 수고를 그치고 쉬게 될 것이다. 그들이 행한 일이 그들을 따라다니기 때문이다.
죽는 자가 복이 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습니까? 주 안에서 죽은 자가 그렇습니다. 주 안에서 죽는다는 예수 그리스도가 주님이심을 분명히 고백하였기에 죽임을 당한 자라는 의미입니다. 이들은 죽음으로 더 이상 고난을 당하지 않게 되었고 영원한 안식을 누리게 되었으며 그들이 당한 고난으로 인한 상이 뒤따르니 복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또한 십사만 사천의 성도들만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가 십사만 사천에 포함되지 아닌지, 포함될지 아닐지는 그 찬양으로 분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유명한 설교학 교수 스티븐 브라운은 자신이 쓴 책 다 알았다고 생각한 이후 내가 배운 것들, 다 알았다고 생각한 이후에 내가 배운 것들, 그 책 서론에서 이런 말을 해요. 오랜 기간 목회와 교수의 사역을 감당하면서 그동안 자신이 알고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믿음, 고백, 지식들이 하나님에 대한 전부가 아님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스티븐 브라운 교수는 자신이 추구해왔던 진리가 마치 가사만 있는 노래와 같은 것이었다고 했습니다. 가사도 충분히 가치 있는 것이지만 가사만으로 노래가 들었다고 할 수 없는 것이지요. 그러면서 그가 교회와 신학교와 세미나에서 다시 가르친다면 가사가 아니라 노래를 가르치고 싶다고. 여러분은 복음과 성경에 대한 지식만 아는 사람이 아니라 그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사람인지요. 우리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걸 잊지 마시고 주님을 찬양하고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